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TSMC가 어떻게 세계 최고의 파운드리가 됐나라는 주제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의 파운드리는 국제 정치의 하약고입니다. 세계 기술 패권의 핵심이 반도체고 이는 제조 공장의 확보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서로 자기 나라와 가까운 곳에 파운드리를 유치하기 위해서 혈안입니다. 최근 자동차 칩 부족 사태는 이 반도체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한 자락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TSMC는 미국을 빼놓고 설명할 수 없는 기업인데요. 이 반도체 분야에서 널리 회자되는 말이 바로 설계의 미국, 제작의 대만이란 용어입니다. 여기서 대만은 곧 TSMC 그 자체입니다. 일단 TSMC 창업주 장중모는 MIT 스탠퍼드에서 공부했고 세계 최고의 반도체 기업 중 하나인 미국 텍사스 인스트루먼트에서 부사장까지 지낸 인물입니다. 그리고 대만으로 넘어가서 1987년에 TSMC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TSMC 첫 주문이 인텔이라는 사실을 아는 이는 많지 않습니다. 인텔의 주문을 통해서 TSMC가 제조 역량을 일취월장할 수 있었고 이후부터 미국 팹리스의 물량을 도맡게 됐다는 뜻입니다. 이 TSMC와 인텔의 지금 제조 실력을 놓고 보면 TSMC가 1.5세대 정도 앞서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인텔은 10나노 공정 제품을 내놨고 TSMC는 이미 5나노 제품을 내놨기 때문에 5세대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하지만 인텔의 10나노는 TSMC 7나노보다 낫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텔의 10나노를 TSMC 6.5나노로 치면 1.5세대 차이가 나는 것이죠. 이 현재 상황을 떠올리면 한마디로 격세지감이지만 TSMC의 성장을 도운 원조 팹리스는 단연 인텔이었습니다. 이 1987년 TSMC가 설립되고 이듬해인 1988년 인텔 CEO 앤드루 그로브가 대만을 방문합니다. 바로 TSMC의 칩을 맡기기 위해서였는데요. 이 당시 TSMC는 6인치 웨이퍼 생산 라인을 한 개 갖고 있는 신출내기 기업이었습니다. 이 6인치 웨이퍼도 3마이크로미터 공정으로 칩을 만드는 대만 산업기술연구소로부터 넘겨받은 것입니다. 이 TSMC는 200여 가지의 까다로운 문제를 해결한 뒤에 이 최종적으로 인텔의 프로세서와 칩셋을 생산하기 위한 인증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TSMC의 창업자 장중모는 이때를 회상하면서 인텔 칩을 만드는 경험을 통해 이 TSMC의 엔지니어 기술이 급격히 향상됐다고 회고할 정도입니다. 다시 현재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TSMC는 올해 최대 280억 달러를 투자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화로 30조 원이 넘는 돈입니다. 바로 4나노, 3나노 등 첨단 노드 투자에 어마어마한 규모를 투입한다는 뜻인데요. 이 TSMC의 지난해 4분기 실적을 보면 5나노 칩 비중이 전체 20%였습니다. 7나노 칩이 29%였으니까 이 5나노와 7나노 칩을 합치면 전체의 절반 수준이 됩니다. 그만큼 첨단 칩 비중이 높은데요.
그런데 앞으로 TSMC를 더욱 크게 키울 기업은 바로 인텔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이야 그 TSMC의 주포는 단연 애플이고 인텔은 다크호스 정도지만 TSMC 창업자인 장중모의 뒤를 이어서 TSMC를 이끌고 있는 마크 류 대표가 최근 한 발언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마크 류는 지난 몇 년 동안 TSMC의 성장이 전통적으로 스마트폰에 의해 주도돼 왔다면 2021년부터 고성능 컴퓨팅을 의미하는 HPC가 급부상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HPC는 CPU, 네트워킹, AI 가속기 등을 의미합니다. 이는 곧 인텔의 주력 제품군과 일치합니다. 이 같은 맥락에서 인텔의 첫 주문으로 TSMC가 성장한 것처럼 이미 최고 파운드리로 우뚝 선 TSMC의 한 단계 도약도 인텔이 키를 쥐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인텔은 이제 막 팻 겔싱어가 CEO로 취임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제조 역량 회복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가 어떻게 되든 TSMC 성장과 연결될 가능성이 큰 것이 현실입니다. 만약 인텔이 제조를 포기한다면 삼성전자와 함께 TSMC가 큰 수혜를 보게 됩니다. 또 인텔이 주요 칩의 제조를 갖고 가더라도 현재 AMD의 성장세는 곧 TSMC의 매출 증가로 연결됩니다. 아시다시피 AMD의 파운드리 파트너는 TSMC죠. 이미 인텔은 중요 칩은 몰라도 상당수 칩의 외주화를 공언한 상태입니다. TSMC가 이 칩의 상당 물량을 맡게 될 것이라는 점은 기정사실로 봐도 무방합니다. 이 TSMC가 원래 시장 예상을 뛰어넘는 투자에 나서는 것은 이런 인텔이 처한 상황, 그리고 그 결과로 파생될 다른 팹리스의 생산 라인 확보 경쟁 등과 결부된 의사결정이라는 것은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지금 미국은 Made in USA를 국가 전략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 자동차용 칩이 유례없는 품귀 현상을 빚으면서 바이든 행정부에서 뜨거운 이슈로 부상하고 있고, 이는 그 반도체가 다시 한번 Made in USA로 복귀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는 그 인텔의 경영에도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런 정치적 환경에서 인텔이 TSMC의 칩을 맡기는 것은 단순히 제조 역량 그리고 칩의 경쟁력을 넘어서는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TSMC가 미국 애리조나주에 반도체 공장을 짓는 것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파운드리가 정치 영역으로 휩쓸려가면서 TSMC도 정치의 줄타기를 잘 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오늘은 TSMC 성장 과정을 통해서 미국의 인텔이 얼마만큼 큰 역할을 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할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짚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